목요일 아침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모두 십 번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 번은 입변에 삼 반이 들어있는 입변 삼 반이고요. 이 번은 명금보 전진촉 한촉입니다. 자, 삼 번은 일본 춘란 삼 반 융투 질부금이 되겠고요. 자, 사 번은 합천에서 산채되어 배양 중이었던, 어, 단엽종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어, 주구마 전천후가 되겠고요. 자, 육 번은, 어, 요 조그만 두 놈이 하나는 정령이고, 어, 하나는, 어, 기와소신 미로가 되겠습니다. 그럼 뒤에 있는 저놈들은 라벨을 분실한 개체들이라 뭔지 알 수가 없어서, 어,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은요, 어, 입변 서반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팔 번은 황두와 금맥이 되겠고요. 자, 구 번은, 어, 일본 춘란 호피반 윤파지화가 되겠습니다. 자, 십 번은, 어, 명명품 중투 금강보가 되겠습니다. 모두 이렇게 십 번까지 상품을 준비해 봅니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자, 입변의 삼 반이 되겠습니다. 자, 입변의 삼 반입니다. 자, 아주 단단한 엽성의, 어, 입변입니다. 아, 그런, 어, 입변인데, 어, 삼 반이 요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자, 삼 반이 잎 끝으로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는 모습이지요. 자, 요렇게, 어, 그냥 엽, 엽성만으로도 충분히, 어, 감상 가치가 있는 그런 아주 단단한 엽육의 입변성 개체인데, 거기에 이렇게 삼반 무늬까지 잘 들어 있습니다. 근데, 어, 저 모촉에서는 이 끝이 살짝 탄 듯한 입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화촉은 아주 깨끗한데, 어, 거의 뭐 그냥 산반이 없다 하더라도 입변으로 아주 예쁜 자태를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어, 입변 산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 뭐, 어, 뭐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어, 배양에는 지장이 없어 보이고, 어, 발송하기 전에 충분히 소독 조치를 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 어, 전진 요 놈을 재봤습니다. 그래서, 어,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어, 폭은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런, 어, 입변 삼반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입니다. 이 번은 명금보 전진 상작 한촉입니다. 자, 명금보가 되겠습니다.
자, 명금보는 아주 그 뛰어난, 어, 황복륜화를 피우는, 어, 그런, 어, 복륜이지요. 자, 이렇게 잎도 아주 황복륜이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인데, 자, 요 놈은 이십사 년도 전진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잎장수는 여섯 장이고요. 아주 검은 듯한 녹에 이렇게, 어, 황복륜이 잘 먹어 있는 그런, 어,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뿌리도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이렇게 뿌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전진상작이다 보니까, 어, 작도 아주 좋은 그런 명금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젊은 촉이 되다 보니까 아주 그 농사짓기에 안성맞춤인 그런 어떤 촉이 아닌가 그런 상품입니다. 자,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 구 밀리미터는 넘습니다. 이런 잎은. 자, 그렇게 되는 거죠. 자, 요런 명금보 한 촉입니다. 그래서 요 명금보 한 촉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요 명금보 한 촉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삼 번은, 어, 일본 춘란 삼반중투, 어, 질부금이 되겠습니다. 자, 질부금인데요. 어, 요 놈은 아주 무늬가 잘 나온 질부금입니다. 어, 모촉의 무늬도 전혀 거의 소멸이 되지 않는 상태이고요. 어, 전진의 이런 무늬도 아주 멋진 삼반중투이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예쁜 삼반중투는 드뭅니다. 그래서, 어, 질부금이 삼반중투계를, 어, 지배하고 있다 할 정도로 아주 좋은, 어, 일본 춘란 삼반중투 질부금이지요. 거의 뭐 입변에 잎끝 마무리 좋고요. 무늬색 좋고요. 자, 모촉에도 거의 소멸이 되지 않고요. 아주 요 개체는 질부금도 여러 개체가 있는데 요 개체는 아주 자질이 좋은 개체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신화도 요렇게 하나 자라고 있고요. 신화에서, 어, 뿌리도 요래 내리고 있고, 여기도 눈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 눈이 하나 있고. 자, 그런데, 그런데 요 놈의 단점이 이 모촉에 뿌리가 하나도 없어요. 모촉에 이렇게 뿌리가 하나도 없고요. 자, 전부 여기 있는 신화 뿌리들입니다. 요 뿌리들은 아주 신화 뿌리들인데 생장점은 모두 다 살아 있고요. 어, 다섯 가닥이죠. 다섯 가닥이 아주 생장점이 전부 다 모두 다 깨끗하게 살아 있고요. 요렇게 또 요 신화의 뿌리도 아주 예쁘게 잘 나와 있죠. 요렇게 해서 아주 요 모촉은 요 이제 여기도 눈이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촉에 비해서 신화가 너무 무늬도 좋고 뿌리도 좋고 아주 좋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질부금. 자, 모촉은 앞쪽에 힘을 보태주는 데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촉, 지금 이십사 년도 촉, 요 촉부터 이제 작품을 만들어 나간다. 자질상 이놈은 어, 소멸이 잘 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의 질부금입니다. 자, 그러니까 요런 모양이고요. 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뭐 좋죠. 예쁩니다. 예. 자, 모촉은요 십육 센티미터에 구 밀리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아주 무늬도 소멸이 되지 않는 그런 멋진 놈이고, 아, 뿌리만 여기에 잘 내려 있었더라면 아주 좋아할 뻔했는데요. 자, 그래서 요 질부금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요 질부금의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자, 사 번은 단엽종입니다. 자, 단엽종 세촉이 되겠습니다. 단엽종 세촉인데, 자, 요 놈은, 어, 아주 광엽의 어, 전형적인 그 단엽종이고요. 라사지도 아주 잘 발달되어 있는 거치도 너무나 선명하고, 저 보이시죠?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그런 단엽종입니다. 어, 아주 좋죠? 요런 단엽종인데, 아, 요 놈은 합천에서 산채되어 산채하시는 분이 계속 촉수를 불려나가는 도중에 있는데, 그, 그 중에 한 분을 제가 가져온 것입니다. 아마 산채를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그 배양 실력은 그렇게 좋지 않아서인지 뿌리는 그렇게 썩 뭐 좋지는 않습니다. 자, 뿌리는 썩 좋지는 않은데 뭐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예, 그래도 뭐 배양에는 크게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자, 요렇습니다. 자, 요 전진촉이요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자, 요렇게 라사지도 아주 잘 발달되어 있죠. 요렇게 되어 있고, 어, 요 눈도 하나 요렇게 굵게 붙어 있습니다. 자, 뿌리도 요렇게 내리고 있고요. 자, 눈도 하나 잘 붙어 있고, 자, 요런 상태이고, 여기에 꽃이 하나 요렇게 달려 있는데요. 어, 이 꽃은 사실상 이제 화분을 쏟아 버렸기 때문에 단엽의 특성상 어, 이놈은 어, 꽃을 피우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좀 동글동글해 보이죠? 어, 요 꽃망울이 자체는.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제거를 하시고, 어, 단엽을, 단엽종으로 작품을 만들어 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라사지 잘 보이시죠? 어, 아주 광폭이고요. 어, 전형적인 단엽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뿌리는 어, 이렇습니다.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그래서 요 놈은, 어, 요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폭은 일 점 삼 센티미터, 즉 십삼 밀리미터 가까이 나오고요. 아주 광폭이죠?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합천에서 산채된, 어, 단엽종입니다. 그래서, 어, 요 단엽종, 요 놈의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요 단엽종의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오 번은 어, 주구마 전천후가 되겠습니다. 주구마 전천후입니다. 자, 주구마 전천후는 아, 명명이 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어, 명품이지요. 아튼 아주 주홍에 가까운 짙은 주홍색을 가지고 있고요. 어, 또 어, 화형 또한 단정하고 어, 꽃도 정말 멋진 음, 그런 화근도 거의 없는 그런 어, 주구마의 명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런 주구마인데요. 자, 요 놈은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요. 어, 요렇게 뿌리는 아주 깨끗합니다. 뿌리는 아주 깨끗한데, 자, 요 벌브 주변에 눈이 너무 무분별하게 붙어 있어서 제가 좀 제거를 하고 이렇게 코리스 처리를 해 놓았습니다. 자, 요런 상태이고요. 그래서 요 눈을 살리면 좋겠다 싶어서 요 눈 하나만 남기고 나머지를 이제 요렇게 이제 끌고 놓은 상태인데요. 자, 이렇게 아주 건강한 개체입니다. 자, 요런 모양이고요. 자, 한때는 엄청 비쌌습니다. 저는 이것을 전주까지 달려가 가지고 한 촉 이백오십만 원에 사왔던 그런 전천후입니다. 자, 그런 전천후인데요. 어, 요즘은 어, 전반적으로 난초의 가격이 안정이 되어가는 추세라서 어, 요 놈도 아주 저렴하게 제가 공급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아주 전진촉 둘로 여섯 일곱 장이고요. 아주 작이 좋습니다. 뭐 촉은 뭐 넉 장인데, 자, 전진촉은 모두 이제 일곱 장이나 되는 그런 어, 멋진 상작의 전천후 모습이고요. 그래서 요 놈은 어, 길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 전천후 두 촉의 가격은 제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전천후 두 촉의 가격 팔만 원입니다. 육 번은 어, 기와소심 미로와 황화소심 정령을 전진촉 두 촉을 이렇게 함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기와소심 미로가 되겠습니다. 자, 기와소심 미로는 우리나라 어, 기화 중에서 가장 귀하다고 할 수 있는 삼설기화입니다. 봉심이 어, 설화되어서 외산판과 내산판이 모두 어, 설화되어 있는 그런 어, 삼설기화인데 소심의 예까지 겹쳐 있어서 아주 명품 중에 명품인 그런 어, 미로가 되겠습니다. 아, 그런 참 옛날에 이거 한 촉 갖고 싶어서 소원이었었던 적도 있었던 그런 어, 명품 중에 명품 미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놈은 전진 한 촉인데요. 자, 전진 한 촉이 요렇게 밑달려 가지고 제가 떼어낸 것이고요. 어, 뭐 벌브도 잘 익어 있는 상태고 뿌리도 이제 요런 상태라 배양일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어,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작은 촉이어서 조금은, 어, 배양을 하는데 탄력이 쉽게 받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어, 미로이고요. 자, 길이는 어, 요놈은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잎장이 네 장째, 네 장 반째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되어 있는 미로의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은 황화소심 정령입니다. 자, 황화소심 정령인데, 어, 앞에도 여러 번 소개를 드렸지만은 멋진 화색의 멋진 화형의 황화소심이지요. 자, 요놈 마찬가지로 어, 전진촉이 똑 떨어져 버려서 이렇게, 예, 거의 뭐, 어, 노촉에서 이렇게 쏟아 보니까, 어, 그 붙어 있는 게 아주 그 약해요. 그래서 살짝만 탁 밀어도 턱 떨어져 버려서, 자, 그래서 이렇게, 예, 상품으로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 어, 뿌리 세 가닥 잘 내려 있고요. 어, 뭐 잎장도 네 장 반 정도 되고요. 뭐 아주 요, 붙어 있는 자국도 거의 있는 듯 없는 듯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어, 정령입니다. 자, 요렇게 되고 아주 한번 키워볼 만합니다. 요것도. 그래서 요 정령은 길이가 육 센티미터고 폭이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어, 정령입니다. 자, 그래서 요 정령과 미로를 함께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어, 여기 있는 이제 세 품종은 저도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 라벨을 분실을 해버렸는데, 어, 하여튼 이 전에 판매에 냈다가 이게 판매가 안 되어서 그냥 라벨 없이 둔 것이 이제 이렇게 뭔지를 모르겠어요. 저도. 자, 요런 게 하나 있고, 요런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요런 게 하나 있고, 또 요것도 뭐, 어, 분갈이 하다가 뒤쪽이 떨어졌는데 이게 라벨이 없어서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이런 황당한 경우가, 아, 제가 생겨가지고, 그래서 요 정령과 미로를 구입하시는 분한테는 요 세 놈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셋 다 명명품입니다. 근데, 어, 뭐라 그럴까요? 라벨을 분실해 버렸기 때문에 그냥 요 세 놈은 그냥 재미로 키워보시라고, 음, 안 가져가셔도 됩니다. 어, 재미로 키워보시라고 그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미로와 정령 요 두 놈을 합해서 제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전부 다 다섯 개가 되겠죠. 요렇게 해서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자, 입변의 서반인데요. 아, 요놈이요, 아주 새로운 명품이 될 자질을 충분히 갖춘 그런 입변 서반이 되겠습니다. 자, 서반인지 호피반이라고 부르기에는 좀 경계가 흐리고요. 그런데 이게 에, 지난 촉에서도 무늬가 전혀 소멸이 되지 않고 이렇게 옵니다. 자, 이렇게 와서 원래 촉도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아주 무늬가 좋죠. 무늬가 좋고 여기도 무늬가 좋습니다. 이렇게 좋고 마지막 촉에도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소멸이 되지 않는 서반인데요. 엽성도 아주 좋죠. 이렇게 아주 입변으로 처음에 백록인 줄 알았습니다. 자, 그만큼 아주 멋진 개체고요. 새로운 신품종이라서 한번 명명에도 도전해 볼 만한 어, 그런 자질을 갖춘 아주 좋은 자질의 입변 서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입변 서반이고요. 어, 전부 어, 촉은 세 촉입니다. 입엽으로 아주 잘 서 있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엽으로 뭐 거의 이렇게 보더라도 처짐 현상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는 그런 모습이고, 아, 뿌리는 어, 뒤에 두 촉은 뿌리가 뭐 있는 둥 없는 둥 그렇고, 어, 전진 촉에는 아주 뿌리가 잘 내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뒤에 두 촉에는 뭐 뿌리가 몇 가닥이 안 되는데 뒤에 어, 전진 촉에는 뿌리가 아주 잘 내려져 있고요. 눈도 이렇게 어, 애가가 두 개가 이렇게 아주 건실하게 잘 붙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정말 좋아요. 음, 자질이 아주 뛰어난 그런 입변 서반입니다. 그래서 요 놈을 재봤더니요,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돼요. 자, 그런 입변 서반인데, 아, 제가 가격은 이십삼만 원으로 책정을 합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팔 번은 어, 두화 금맥 전진 한 촉입니다. 두화 금맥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아주 멋진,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화형이 좋은 두화에 속하고요. 캡처리 잘하면 황두화로 펴서 전시회에서 어, 수많은 수상을 했던 그런 멋진, 어, 금맥입니다. 자, 그런, 어, 꽃사진을 한번, 어, 눈여겨봐 주시도록 하고요. 자, 요 놈은 전진 한 촉입니다. 전진 한 촉인데 세력이 좋죠. 잎장이 다섯 장이고요. 자, 어, 뿌리 가닥수는 네 가닥, 깨끗한 뿌리 네 가닥이 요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약간 밑달린 촉을 요렇게 이제, 어, 분주를 해낸 상태이고요.
아주, 음, 건강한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죠? 자, 이런 모습, 건강미가 철철 넘치는 금맥 전진한 촉입니다. 그래서 요 놈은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일 점 일 센티미터, 십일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요 금맥 전진 한 촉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요 놈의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구 번은 어, 일본 춘란 어, 호피반 윤파지화가 되겠습니다. 자, 윤파지화는 일본 춘란 호피반 중에서도 아주 명성이 대단한 그런, 어, 호피반이죠. 어, 원래 이 호피반을 채취한 사람이 촉수를 불려서, 어, 일본 춘란계에 내놓으면서 삼 대가 먹고 놀고 먹고 있을 수 있을 만큼 돈을 벌었다는 전설 속의 난초입니다. 그런 윤파지화입니다. 아, 역시 호피반은 일본 거죠. 어, 대단합니다. 어, 정말 좋은, 어, 호피반입니다. 자, 더더군다나 요 호피반은 아주 잘 키워졌고 발색이 아주 잘 된 최고의, 어, 호피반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 극황색의 아주 멋진 이 발색, 그리고 짤막한 잎에 이 광폭으로 이제 이렇게 나타나 있는 그런 멋진 윤파지화입니다. 자, 뿌리도 아주 깨끗하게 잘 길러졌죠? 자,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좋고요. 자, 여기 지금 요 볼록한 요 부분 안에도, 어, 애가가 들어있을 것 같죠? 자, 애가가 하나 들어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요 놈은 한 몇 촉 만들어 놓으면요, 어, 이 호피반계에서는 아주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윤파지화로 보여집니다. 정말 좋아요. 어, 정말 반하는, 반할 만한 그런 멋진 윤파지화입니다. 그래서, 아, 윤파지화라도 다 같은 윤파지화가 아니죠. 자, 이렇게 멋지게 발색되고 멋진 작품화가 되어 있는 윤파지화 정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놈은요, 어, 길이가요, 길이가 이제 요렇게 보면 길이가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폭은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십사 센티미터에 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잎장수가 뒤에 쪽은 일곱 장이고요. 자, 전진 쪽도 다섯 장이 그대로 보이죠. 자, 이 정도로 아주 멋진, 어, 그런 호피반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호피반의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요 놈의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중투호 금강보가 되겠습니다. 자, 금강보입니다. 자, 금강보. 자, 금강보는, 어, 여배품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했던 품종이죠. 그 이후에 금강보라고 명명이 된, 어, 그런 멋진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우수한 중투호입니다. 자, 극황색의 무늬색과, 어, 짙은 녹가시, 그리고, 어, 후육의 엽성이 아주 멋진 중투호인데요. 자, 요놈은, 어, 좀 나이를 먹은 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검은 반점도 보이고 하는데 저거는 뭐 전이가 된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아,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저렇게 된 것이고요. 저기에서 신화를 이렇게 하나 올렸습니다. 신화는 예쁘게 잘 올렸죠. 어, 노촉이다 보니 조금 세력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자, 뿌리는 뭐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모촉은 요렇게 이제 검은 반점들도 있고, 어, 나이가 많아요. 이제 그래서 그냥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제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제 요런 상태의 건강보이고요. 자, 신화는 아주 예쁘고 건강하게 잘 올라왔습니다. 아주 작긴 하지만 뒤에 촉이, 어, 압이 좋아서 녹이 좋아서 계속, 어, 전진촉으로 밀어줄 태세입니다. 그래서 두 촉에서 한 촉을 받는 다음 촉에서는 아주 괜찮은 작으로 튀어나올 것 같지요. 자, 그래서 요런 금강보입니다. 그래서 길이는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모촉은. 그리고, 어, 폭은 한 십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어, 모촉이고요. 신화는 이제 아주 좀 작게 나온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종자목으로는 뭐 훌륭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어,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요 금강보 종자목 요 놈의 가격은 제가 팔만 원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 팔만 원에 뭐 데려가셔서 한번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금강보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모두 십 분까지 상품을 올려봤습니다. 찬찬히 살펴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아침 저녁으로 제법, 어, 어, 선선한 바람이 불고 해서 이제 난초 키우기에는, 어, 아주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어, 청고 난비의 계절이지요. 자, 그래서, 어, 좀 더 활발한, 어, 애란활동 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어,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